어, 오늘은 아르만 장인어른께서 저희를 아, 가이드 해주신다 나오셔가지고 일단은 여기 슈퍼마켓 들려서 어, 저희를 위한 어, 쇼로, 어, 그 다음에 보드카, 그 다음에 저희 와이프를 위한 와인을 지금 어, 고르고 계십니다. 어, 오늘 친히 저희를 가이드 해주시겠다고 나오셨습니다. Say hi.
Hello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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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Uh-huh. How do you feel? Okay. Okay. 안녕하세요.
애기들 거 뭐 안 사세요?
애기들 거 하나 사줘 사주지 뭐.
뭐, 뭐 사면 좋지? 애들은 젤리 좋아하잖아.
아, 규모 모르겠습니다. 돈 있어요. 갖고 있어요. 네. 감사합니다.